예쁘다. 와, 스툴을 이용해서 이렇게 테라리움, 아, 비바리움이죠, 얘는.
네.
비바리움도 만들어주시고.
비바리움까지는 아니고 그냥 식물만 안에 넣어놨어요.
저 안에 있잖아요, 애기들.
아, 요거는 가짜 식물이고 뒤에 스킨답서스랑 여기 옥시카르돈 이 세 개만 실제 식물이에요.
아, 그래요?
이렇게 세 개.
아, 좋아였구나.
나머지는 좋아해요.
얘는 뭐예요?
얘네 이거 타고 다니라고.
아,
얘네들이 붙어서 있는 거 좋아해가지고.
얘는 왜 나무 안 넣어주고 이 스펀지로 넣어주셨어요?
아, 나무 bark 같은 거 깔았다가 제가 식물 넣으니까 그 bark 같은 데로 이렇게 개미같이, 흰개미 같은 게 옮겨 다닌 것 같아서.
오,
그래서 나무를 다 빼줬어요.
음. 이 돌은 뭐죠?
원래 식물에 있던 건데 이렇게 뭐 타고 다니라고.
아, 아, 얘도 도마뱀이 타고 다니는 그런 용도군요.
네, 그래도 좀.
식물도 막 타고 다녀요?
여기 되게 좋아요. 이렇게 있는 거.
아, 그래서 이렇게 이파리 넓고, 오, 촘촘한 애들로 넣어주셨습니다.
빳빳한 걸로 일부러.